네, 지금 5시입니다. 5시.
아 진짜 시간이 엄청 빨리 가요.
그지? 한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내 자리
이번에는 무슨 게임 누가 뽑을 차례인가요?
저요. 뭔 소리야?
세 개 남았나? 몇 개 남았는데? 네 개 남았네.
잠시만.
네 개 남았으니까 뽑으세요.
그건 누구 차례예요?
아니 거기 가운데 내 자리야.
오빠의 차례 맞, 형, 오빠의 차례 맞아.
어, 혜민이가 뽑은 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뽑았지 않아?
아니야, 네 개 남았으니까 오빠의 차례 맞다고.
이거는 제가 뒤집어라 엎어라.
뒤집어라, 엎어라. 빨간 카드, 파란 카드 뒤집고 엎고 누가 이기는지 봅시다.
아, 나 저거 유치원에서 했는데.
하나, 둘, 시작.
어머, 혜민이 아까 여러 개 한 번에 뒤집었는데?
혜미 반칙 하지 마.
아닌데.
알았어, 해, 빨리.
이제 한 자리에서 고정해서 하네?
30초 끝. 파란색이 승리했네요. 민지 두 번 승리. 이라고.
나 빨강이라 했지?
어. 혜미 파랑. 파랑이 보여야 돼, 혜민아. 준비, 시작.
아, 혜민이 발으로 누르고 있어.
발로 누르기 금지랬어.
아, 뒤집다가 파란색으로 바뀌었어.
30초 끝.
오빠야 두 개 더 뒤집었어. 뒤집어.
아, 나 한 개 뒤집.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빨간색 승.
아,
끝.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파란색 이겼네요. 민지 승리. 횟수가 민지 두 번, 동윤이 한 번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민지가 승, 민지 1점 가져갑니다. 이번에는 밥을 먹고 이제 6시 옵시다.
안녕.
시간 6시입니다.
네.
이제 동윤, 민지 뽑을 차례죠?
네.
스피드 게임 나왔으면 좋겠다.
스피드 게임 제- 제발 스피드 게임. 이거.
그 스피드 게임 맞아.
스피드 게임.
스피드 게임.
스피드 게임은
어, 민지야. 깜짝이야.
나 왜 안?
스피드 게임은 1박 2일 볼 때 나왔어.
왜?
준비하고 올게요.
아, 시작하겠습니다.
앉아보세요. 준비, 시작.
시. 아 진짜 이거 뭐 어떻게? 목이 길고 와 아니야.
기린.
아 저번에 우리가 동물원 가가지고 똥 싸는 것을 봤어요.
타조.
<laughs> 맞아. 야, 내 띠.
양.
어. 뒤뚱뒤뚱 거려.
오리.
아니야. 어, 뒤뚱뒤 어, 맞아, 맞아.
펭귄.
이모의 그거 뭐지? 띠.
닭.
혜민이 띠.
개.
어. 아빠 띠.
원숭이.
너무 쉽네.
이모 이름.
이혜진.
대박.
왜?
승민이 띠.
호랑이.
오빠야 띠.
말.
우와.
1분 2초 30, 1분, 1분 2초 30입니다.
승민이도 우와 한다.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음,
네.
준비, 시작.
음 달큼하고 새콤해, 새콤해, 딸.
딸기?
이거 반칙인데.
아이고. 음, 맛이 달콤하고 빨간색이야.
사과?
음, 알맹이가 여러 개 있어.
또 다른 거는?
보라색이야.
포도?
딩동댕.
음, 여름에 많이 먹어.
수박.
딩동댕.
쉬어. 쉬고 단단해.
레몬?
응.
파인애플?
오케이.
딩동댕. 오, 잘하는데.
음, 사과랑 생긴 게 비슷해, 좀.
어, 배?
딩동댕.
음, 작아.
앵두?
응, 응.
체리? 산딸기?
빨간색이야.
산딸기?
혜민아, 얘기하면 안 돼.
응.
뭔데?
음,
어떻게 생겼는데?
혜민아, 반칙하지 마.
동글동글하고 작아.
도, 방울토마토?
응?
방울토마토?
아, 비슷했어.
앵두?
아니,
아 뭔데? 무슨 색이야?
빨간색.
뭘까? 그거 석류? 뭔데? 다른 걸 설명해봐! 모르겠잖아!
방울토마토랑 비슷한 거야.
앵두 어이구 어이구 산딸기 토마토
아니, 아니, 어.
딩동댕.
음, 껍질이 까먹어야 되는데, 많이 먹으면 소리 노래져.
귤
딩동댕.
음, 길고, 어.
바나나?
딩동댕. 1분 40초.
아,
2분 40.
1분. 아, 그 토마토에서 나온 얘는 사주 시작.
토마토에서 오래 걸린 것 같아.
음, 프로펠러가 달려있어.
헬리콥터.
딩동댕.
짐을 옮겨. 짐을 아니야.
트럭.
박스 같은 거 옮기잖아. 우리 아파트 밑에 있어. 항상 있어.
시계차.
딩동댕.
어, 맞아.
음, 사람들이 많이 타고 다니는 건데 물고기를 잡을 때 사용돼. 낚시와 관련이 있는 해적선 같은.
승민이 이리 와.
뭐 말이야?
민지가 좀 도와줘봐.
음,
음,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문제?
응.
어, 이거
말이야. 네모네?
음, 물에 둥둥 떠나더라.
배.
딩동댕. 민지.
사람들이 길거리에 많이 타고 다녀.
타고 다니는 거 많은데.
어, 헬멧을 쓰고 타.
오토바이.
딩동댕.
음, 혜민이가 마, 혜민이 그거, 음, 보조바퀴 달고 하는 거.
자전거.
딩동댕.
우리가 어, 길에 가까운 데나 그런 데 갈 때 타는 거?
자동차.
아니야. 그거 파란 색깔 있잖아. 승민 와봐.
동이가 도와줘.
음, 좀 길어.
음, 안 가? 응.
길고 네모네.
길어. 네모나고 파란색이야.
그리고 복도는 넓어.
아, 햄나.
응.
타요가 뭐야?
버스.
딩동댕.
오. 아, 지게차랑 비슷한 거 같아.
에이. 뭐, 뭐.
짐을 많이 싣는
승민 일로 와봐. 진짜? 아니야? 안 가.
화물 같은 것도 실어.
박스 싣고
그걸 박스 여기 큰 거?
어.
택배 배달하는 거 있잖아.
아, 나 그거 아는데 이름 몰라.
어떻게 생겼어? 택배 옮기는 거 있잖아. 택배 아저씨가 차고, 타고 다니는 거.
어. 트럭.
딩동댕.
음, 해외여행 갈 때 많이 사용되는데.
캠핑차.
아니, 여행을 제주도 갈 때 타고 가는 거. 아이고.
날아서 다니는 날아다니.
그냥 빨리 끝내.
날아서 다니는데 날개가 엄청 커.
날아다니는.
사람이 엄청 많이 탈 수 있고 엄청 커. 근데 하늘을 날아다녀.
할 나는 건 몰라? 할 나는 건 몰라.
헬리콥터랑 약간 비슷해.
비행기?
댕댕.
승민이가 타고 다니는.
거 승민이가 놀러 갈 때 타고 다니는 거 있잖아.
자동차.
아니 승민이가 놀러 갈 때 자동차를 타고 다녀? 공원이나 그런 공원이나 그런데 그럴 때 타고 다니는 거 뭐야?
자동차 할 수 있지.
승민이가 타고 다니는 거. 공원 걸을 때 타고 다니는 거.
뭐?
애기들 많이 타고 다니는 거.
뭐?
네가 예전에 탔었던 거 검은 색깔.
그거
자동차.
검은 색깔 덮개 내려오는 거.
위에 뭐가 올라오는 거 있잖아. 그리고 앉아갖고 이렇게 미는 거. 미는 거.
자동차.
아니 자동차를 어떻게 밀어? 밀고 다닌다고 손잡이를 밀어. 손잡이를 잡고 밀어.
유모차.
딩동댕. 3분이 넘었습니다.
엄청 오래 걸린 것 같아.
3분이 넘어.
3분 몇 초야?
3분.
나 1박 2일 봐도 되지?
거의 4분 다 됐어.
이번에 1등은 1분 2초였나 동윤이가 12초였나?
1분 20초.
동윤이가 이겼습니다.
1박 2일 봐야지.
1박 2일 보러 가라.
1박 2일 봐야지.
안녕.
7시인데 왜 아무도 안 와 있나요?
저는 방금 왔고요. 동윤 씨는 1박 2일 모여왔고 혜민이는 화장실 갔습니다.
모여라 7시.
뭐야, 나 7시.
혜민 뽑아. 뭔가요?
복불복이지.
복불복 소금물로 가려고 했는데요. 소금물이 색깔이 표가 나서 식초물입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물 3개랑 나머지는 물입니다. 앉아보세요.
응, 그럼.
좀 냄새 나지 않나? 아, 앉아. 거기 가만히 냅둬.
자, 한 개씩 동시에 고릅니다.
나 골라놓은 게 있어, 요거.
네, 고르세요.
아, 이거 말고. 이거 할래. 아, 바구니 옆에서.
자, 마십니다. 식초면은 뱉어도 됩니다.
아, 식초 냄새나! 물인데, 그냥.
다 물이야?
응.
통과. 그럼 다음 거 고르세요. 다 안 먹어도 됩니다.
나 식초인데.
이 식초야? 이 되게 잘 먹네.
별로 맛이.
민지 땡. 먹을만 한가 왜?
나 원샷 때렸어.
응?
먹을만 한가 왜? 그럼 민지 땡 이제 두 명이서 합니다.
응, 진짜 별.
민지 땡.
왜?
민지 탈락했어.
왜? 먹었잖아.
뭐 아니야 다 안 먹었잖아.
다 먹어볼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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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먹을 수 있어.
냄새가 왜 그래?
다 먹을 수 있어.
아.
아이 뭐 속 베린다 먹지 마.
그냥 물린다 이건.
먹을 수 있는데 진짜.
엄마 다시.
두 명 하세요.
아, 뭐 뿔고기.
두 명 뽑으세요.
생각보다 맛있어.
그래?
난 신구, 어, 어 뭐야, 또 물이다.
어. 다 안 먹어도 된다. 배부를 낀데. 또 고릅시다.
혜민아, 너, 뭐-
아주 맛있어.
혜민아, 너 뭐야? 식초지?
아니?
또 고르세요.
나도 하고 싶어. 나 하면 안 돼. 오빠 또 물이다.
동현이 승! 동현이 이겼어요.
나 다른 것도 먹어보면 안 돼?
이제 민지 하베라. 민지 하고 싶다던데. 8시입니다. 모이세요.
응.
8시.
진짜?
마지막 챌린지 펴주세요.
자, 마지막은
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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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뽑을 차례.
아니야, 뽑을 차례 이제 없어.
뽑는 거 없잖아.
마지막 한 번씩 다 했는데 왜.
금지어 시합. 10분의 시간 동안 서로 상대방을 부르
서로의 이름을 부르면 안 된다. 혜민아, 엄마, 아빠, 형아. 그런 거 부르면 안 돼.
어.
부르지 않고 얘기하기. 저 사람, 이 사람도 안 된대.
엄마, 오빠, 누나, 너, 나, 저 사람, 이 사람 등.
안 됩니다. 앉으세요. 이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질문을 할 것이죠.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2분도 안 돼요.
안 됩니다.
2분.
오늘 말고 어제 토요일이었죠?
네.
이번 주 주말에 가장 재밌었던 일 하나씩 얘기하기. 네.
롯데월드 간 것.
롯데월드 갔다 왔어요.
네.
끝이에요. 어떤 부분이 재밌었는지도 얘기해줘야죠.
놀이기구를 탄 거.
끝이에요? 너무 짧다. 그럼 동윤이는요?
롯데월드 잠깐.
어떤 게요?
쿠키 열차?
쿠키열차? 끝이에요? 재밌었어요?
저 더 말할 거 있어요.
아!
가족들과 같이 논 것.
혜미는 뭐가 재밌었나요?
어디 안 가서 모르겠.
어디 안 가도 재밌는 건 많은데요. 만들기를 재밌게 했을 수도 있고 엄마랑 즐거운 시간을 보냈을 수도 있는데 없나요?
네.
그렇구나.
즐거운 일이 없다.
즐거운 일이 없을 수도 있지 뭐. 무난하게 보냈을 수도 있지 뭐.
또 있어요.
쏘쏘.
또야 뭐?
음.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건 뭐였지? <laughs> 야광 뭐 어쩌고 저쩌고라고 했는데.
야광? 퍼레이드?
아, 퍼레이드 본 거.
아 퍼레이드. 아 퍼레이드 뒤에서만 봐가지고 조금 아쉬웠다 그지?
저 하이파이브 했어요.
누구랑?
아, 말할 수가 없잖아.
나도!
아, 말할 수가 없.
누구랑 파이파이브 했지? 궁금하네.
아, 난 기억나는데 이름을 모르겠어.
그 주황색 옷을 입고 파란색 망토를 하고 있는.
어, 나도, 나도.
그래요? 혜민이 어제 어디 갔다 왔나요? 어디 안 갔다고? 내가 알기로는 혜민이 병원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엄마!
아.
어!
동이 탈락!
했어, 했어.
둘이서만 합니다.
오빠 탈락이라고 말해야 돼.
혜민이 어제 어디 갔다 왔어?
병원.
병원 어디?
어차피 이거 내가
한의원.
한양 갔어?
이겼어.
한양 갔어? 한양 누구랑?
엄마랑.
아, 엄마랑 탈락! 민지 승리! 안녕! 이제 모든 텐텐 챌린지가 끝이 났네요.
와!
4대 4대 1대 3.
계속 하고 싶다.
김동윤이 이겼습니다.
주, 어, 상품 있다고 했.
아, 상품 갖고 와볼까요?
근데 형아가 그거 포켓몬 스티커 나 준다고.
어, 그거는 형한테 물어봐야지.
그거 먹어줘.
자, 이 김동윤 겁니다. 혼자 다 할 건가요?
어, 네.
어, 저 혼자 다 한다는데요, 고혜민 씨.
말하면서
그리고, 그리고, 혜민이. 이거. 그리고,
끝이야?
이거는 민지 먹어도 돼.
이게 뭐야 대체?
그거 옥수수 과자야. 그거 맛있어.
사리곰탕. 음.
제가 자기가 필요 없는 거 다 나눠주고 있어요 지금.
그럼 그건 차차 나누기로 하고 인사합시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챌린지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어, 마지막 멘트!
바이바이.